뼈로 인한 질환은 조금 조심하시라는 거. 아홉수에 나쁜 거는 그거 하나. 뼈로 인한 질환, 관절, 또 어떤 염증, 이거는 조금 조심하고 가셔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천신궁 황후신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병오년 2026년도 신년운세 중에 용띠분들의 신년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용띠분들은 2026년도 신년운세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있으실까요?
우리 2026년 병오년에 용띠분들이 을사년에 용띠분들이 나쁘질 않았어요. 이제 상승의 운을 지나오셨고 이제 상승하는 기운이죠. 이 기운을 그대로 병오년으로 와서 이제 상승의 운을 계속 가지고 가실 거예요.
네.
그래서 운적으로 봐서는 나쁘지 않다. 물론 자질구레한 일들은 있어요.
네.
누구나. 하지만 크게 봤을 때 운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2026년 병오년 27살 되시네요. 경진생분들. 이 경진생분들이 조금 자기 고집은 있어요. 이제 고집이 세서 누가 나를 알아줘야 되고 누가 나를 무시하면 싫고 나만이 좀 돋보이고 잘난 척도 좀 해야 되고 하시는 성향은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깊은 내면에서는 굉장히 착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네.
눈물도 많고 또 의외로 마음도 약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경진생분들 병원원에도 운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거든요.
네.
이제 27살 이제 일곱수시죠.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년성주 들어오시고 이제 여자분들도 나쁘지 않고 이제 이럴 때는 자꾸 이제 인간관계가 상승이 되면서 모든 운이 상승이 되는 기운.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상승이 되다 보면 또 인간관계에서도 좋다. 그럼 뭐가 좋겠어요? 인기가 좋은 거예요.
그렇죠.
모든 사람한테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다 내 말을 예쁘게 들어주고 또 내가 외롭고 혼자 있었던 분들 옆에 꼭 꽃의 벌나비가 이렇게 모여들듯이 또 남자분들한테는 여자의 기운이 또 여자분들한테는 남자의 기운이 이제 들어오면서 연애운도 굉장히 상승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좋은 사람, 좋은 인연 만날 수 있는 운 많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을 잘 만나야 되잖아요.
네.
우리 경진생분들, 남자분들이 됐든 여자분들이 됐든 이제는 어떤 여친이든 남친이든 아니면 결혼을 생각하든지 또 이러한 연애운도 좋을 것 같고 또 직장에서나 또 어떤 아직 직장이나 직업이 없으신 분들도 합격이란 소리가 많이 들릴 것 같고요.
네. 네.
운적으로 봐서는 나쁘지 않으니까 힘내시고요.
네.
이제 또 39살 되지는 무진생분들.
네, 39살.
네, 39살 아홉수시잖아요. 그래도 아홉수라고 다 나쁜 거 아니에요. 무진생분들이 이번에 39살에 아홉수이시지만 병오년에는 그렇게 나쁜 기운이 들어오진 않아요.
네. 네.
몸수가 아프셨던 분들도 의외로 좋아질 수 있는 기운도 있고요. 또 내가 이제 어떤 인정받는 일에서 다른 사람한테 그동안 좀 많이 사람 때문에 애먹이고 또 사람 때문에 힘들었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으셨던 분들도 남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무진생 분들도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또 금전의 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지도 않고 뜻하지 않게 어디서 횡재수도 들어와 있고요. 또 뭐 월급이 올라가는 것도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월급이 올라가는 기운도 보이고 또 내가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도 사업을 확장하시거나 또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또 자꾸 이름 나고 명이 나서 내가 영업하는데 도움이 되면 됐지 불이익을 보시지 않는 그러한 기운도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39, 아홉수라고 하셔도 뭐 나쁜 기운은 별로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힘내시고요. 또 가정생활 하시는데도 괜찮으시고 또 우리 무진생 분들 조금 이렇게 관절 쪽 뼈로 인한 질환은 조금 조심하시라는 거.
네.
아홉수에 나쁜 거는 그거 하나. 뼈로 인한 질환, 관절, 또 어떤 염증, 이거는 조금 조심하고 가셔야 되겠네요.
네.
이제 51살 되시네요.
네.
병진생분들. 을사년에 어떤 사업운이나 영업운, 직장운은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을사년 하반기로 오면서 조금 부딪히고 갈등되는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병오년에 이제 상반기에 들어서면서 이러한 기운들이 또 없어질 겁니다. 눈 녹듯이 녹을 것이고 다시 한번 내가 마음을 다잡고 그동안 마음고생 하셨던 것만큼 많이 내가 나도 모르게 내 자신이 커 있을 거예요. 성장.
네.
그래서 이제는 무너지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네.
올해. 그러니 이렇게 기운이 좋을 때, 상승하는 기운이실 때 무리한 투자는 하시면 안 돼요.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시고 사업 확장도 확장은 하시되 무리를 해서 너무 크게 하는 것만 조금 조심. 그리고 인간관계나 또 어떤 부딪히는 면에서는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네.
그리고 나의 마음, 각자의 마음도 이제는 조금 모난 마음이셨던 분들 또 뭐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어떠한 상황이 생기잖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원래부터 나쁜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가 어떠한 상황이 생길 뿐이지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많이 부딪히면서 경험을 많이 하셔서 이제는 유하게 부드럽게 넘기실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좀 많이 넓어지셨어요. 그래서 우리 병진생분들 병오년에 돈 많이 버세요. 돈 많이 버실 수 있는 기회 왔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63세 되시는 갑진생분들.
네.
갑진생분들이 작년, 재작년에서부터 재작년, 작년 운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또 몸수도 아프신 분들도 계셨고 또 운적으로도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계속 연장 안 되고 마음고생 많이 하셨죠.
네.
이번에 병오년에는 이렇게 마음고생하시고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이 해결이 될 겁니다.
어, 네.
그것도 상반기에 음력 3, 4월을 넘기지 않으신다고 하시니 조금만 더 마음고생 하시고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정말로 내가 이 일이 하고 싶은 일이다, 아니면 내가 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조금만 더 마음 다잡으시고 힘내시고 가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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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네, 그러니 갑진생분들 이번 병오년에는 좋은 일만 있으실 거니 너무 마음고생 많이 하시지 마시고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때와 시가 있잖아요.
네.
때가 있고 시기가 있어요.
맞습니다.
곡식도 우리가 여물지 않은 거는 못 먹잖아요. 완전히 여물어야 먹듯이 지금 거의 여물어가는 과정입니다.
네.
그러니 마음고생 조금만 더 하시고, 마음고생 안 할 수는 없죠.
네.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일들 내가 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올 거니 올 상반기입니다. 음력 3, 4월을 넘기지 않으신다고 하시니 힘내시고요. 병오년 2026년 우리 용띠 여러분들 지금 기운이 상승하셨을 때 좋은 일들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